이번 시간에는 결혼정보회사에서 매번 찐따만 소개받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너의 수준에 맞는 사람을 소개해주는 것이다. 결혼정보회사나 소개팅에서 자신의 외모, 스펙, 경제력 등을 묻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런 정보들을 토대로 서로 어울릴 만한 사람을 소개하기 위함인 거죠. 보통 나이, 직업, 연봉, 재산, 학력, 부모의 직업과 재산까지 물어보고 물론 외모도 확인합니다. 매니저가 말을 안 할 뿐이지 이미 매니저가 점수를 매겨서 머릿속에 저장을 해놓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이렇게 정리된 기준표에 따라서 소개해 줄 만한 사람을 소개해 주는 겁니다. 언젠가 한 여자가 친구 남편들에게 좋은 사람 소개해달라고 하니까 다들 결혼했다고 하고 친구들 괜찮은 사람 없다고 했는데, 이 여자가 살을 빼고 예뻐지니까 여기저기에서 소개를 해주겠다고 나섰다던 이 스토리를 SNS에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에 대해 정확한 평가를 하지 못하는데요. 이것은 자신이 평균보다 더 낫다고 믿는 일반적인 오류를 말해요. 그러니까 자기를 객관화시켜서 자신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파악해야 하는 게 먼저일 것 같네요. 만약 자기 스펙이 괜찮다면 외모에 좀 더 신경 쓸 필요가 있겠죠? 대부분의 경우 먼저 소개받는 상대의 수준이 자신과 비슷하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너 자신을 알라. 자신의 커리어에 매진하는 분들 중에는 이 외모 관리에 시간을 할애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자신의 외모에 대해 무심하게 지내다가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어느 정도의 주름이 생기고 피부가 점점 처지는데 자신이 이런 외모의 변화를 알지 못한다면 외모를 관리하고자 하는 생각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조금만 노력하면 외모를 개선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옷 스타일을 바꾸거나 조금만 화장을 바꾸면 동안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자신의 외모와 스타일에 대해 자신이 잘 모르겠다면 매니저에게 피드백을 구해보세요. 매니저는 여러분들의 장점과 개선해야 할 부분들을 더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개선할 부분을 찾아서 개선을 하게 되면 지금보다는 더 많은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신을 알고 변화하는 것은 이 더 나은 미래의 인연을 찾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외모와 조건만이 상대를 만나는 기준이다. 외모와 조건만을 따지는 사람은 종종 상대도 나를 그렇게 평가한다는 사실을 간과합니다. 상대도 마찬가지로 나처럼 외모와 조건을 중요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내가 상대를 마음에 안 들어하는 만큼 상대도 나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심지어 내가 찐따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도 나를 찐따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사람은 외모와 조건만으로는 제대로 평가를 할 수 없어요. 사람은 그동안 살아온 삶의 태도, 가치관, 성격, 성품, 인성, 사람을 대하는 태도 등 이 다양한 측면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첫인상은 중요하지만 상대를 완전히 평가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다는 거 아시죠? 첫 만남에서는 서로 긴장된 상태이기 때문에 더더욱 서로에 대해 속단하기에 이르답니다.
소개를 받기 전에 자신이 생각할 때 어떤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에 대한 기준을 먼저 세운 후에 만나보세요. 그러면 상대가 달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외모와 조건만을 보고 상대를 빨리 판단하지 말고 진짜 상대를 한번 잘 알아가 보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렇게 한다면 아마 좋은 인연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결혼정보회사에서 매번 찐따만 소개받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짝은 절대 찐따가 아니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